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인데요. 여로보암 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이 됩니다. 아들 아비야가 심각한 병을 앓게 되자 여로보암은 아내에게 변장해서 아히야 선지자를 찾아가라 라고 얘기합니다. 아, 이 아히야 선지자는 자신이 왕이 될 것을 알려준 선지자이기 때문에 아들의 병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아, 한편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함에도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선지자 아히야는 여로보암 왕의 아내에게 하나님의 책망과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로보암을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운 분이 하나님이신데 여로보암은 다윗 왕과 달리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우상을 만들어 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을 세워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의 유익을 우선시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징벌하십니다. 오늘날 나를 구원하시고 이 땅에서의 생명과 또 여러 가지 건강과 물질과 풍성한 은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이 땅 가운데 나 개인을 위해서 이 세상 것들을 위해 살아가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지게 됨을 우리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 하나님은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여로보암 왕에게 심판을 몇 가지 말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여로보암에게 속한 모든 남자를 쓸어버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그들은 죽어서도 평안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라고 말하면서 다만 아비야만이 평안히 죽어서 묘실에 들어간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아비야는 하나님을 향한 선한 뜻을 품은 자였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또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여로보암을 따라 우상을 섬긴 이스라엘도 그 땅에서 쫓겨나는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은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경고입니다. 그러나 심판의 예고를 받고도 돌이키지 않는 사람이야말로 어리석은 사람이지요. 오늘날 우리도 말씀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으로 살아가는지를 좀 돌아보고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을 잘 듣고 깨달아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